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벤트로 스태미나가 영이 된 초황제 메탈 드래곤 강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던전은 게릴라로 하루 중 세 시간 동안만 개방되면서 일 인 전용입니다. 그리고 뭐 게릴라 시간표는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초황제 메탈 드래곤 던전 정보를 좀 알려드리자면은 어, 골드를 제외한 킹 드래곤 두 마리, 그리고 똑같이 골드를 제외한 황제 드래곤 두 마리, 그리고 초황제 메탈 드래곤 한 마리가 드랍이 되고, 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슈퍼 노엘 드래곤이 이제 난입을 합니다. 여기 화면에는 표시가 되지 않는데 슈퍼 노엘 드래곤이 난입을 하고요. 어, 제가 오십 판 정도 해봤는데 어, 세 번 등장했어요. 그러니 뭐 생각보다 그렇게 확률이 높지는 않지만 뭐 스태미너가 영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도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던전 클리어 시 몬스터 경험치가 이십사만 칠천오백이 오릅니다. 그래서 어 뭐 자리가 충분하다면은 키울 몬스터 하나 데려가서 파밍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어, 한 판에 어, 킹 드래곤 두 마리, 황제 드래곤 두 마리, 초황제 메탈 드래곤이 한 마리 이렇게 드랍되죠. 이것들의 합성 경험치를 전부 합치면은 이제 동일 속성이 아닌 경우, 이제 동일 속성이면 일 점 오 배 보너스가 있죠. 이제 그런 게 없이 일반 경험치 기준으로 총 구십칠만을 얻을 수 있어요. 이 구십칠만이 어떤 정도냐면은 삼분의 일 노엘 드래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뭐 세 판 돌면은 노엘 드래곤 한 마리 먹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뿌띠 노엘이 아니라 일반 노엘입니다. 그러니까 꽤 괜찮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체력이랑 이제 방어력은 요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들을 이제 잡을 수 있는 이제 뿜을 챙겨 가시는 게 제일 편한데, 음, 물론 명왕명왕으로 가셔도 됩니다. 명왕명왕으로 갔을 때 장점은 어, 슈퍼노엘 드래곤 체력은 좀 많아요. 근데 명왕명왕으로 가면은 이제 보통 한 백육십만 정도 나올 텐데 데미지가, 그러면은 초황제 메탈 드래곤도 한 방에 잡을 수 있고 슈퍼노엘 드래곤도 이제 한 방에 잡을 수 있죠. 그치만 약간 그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할 거예요. 이제 드랍을 한 세트 맞춰야 되기 때문에 뭐 조금 더 걸릴 텐데, 어, 보통은 이제 라뿜을 이제 많이 사용을 하시겠죠. 이제 라뿜을 사용하게 되면은 초황제 메탈 드래곤까지는 무리 없이 그냥 잡을 텐데, 어, 슈퍼노엘 드래곤 체력은 백만이 넘어가기 때문에 라뿜으로는 절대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다른 몬스터가 필요한데 저는 이제 환생이나 초환생, 치천사 루시퍼를 추천드립니다. 이 치천사 루시퍼는 스킬 턴도 각성 라랑 똑같아서 뭐 스킬 부스트를 따로 챙길 필요도 없고, 환생까지만 해도 어, 역속이라서 슈퍼노엘 드래곤이 쉽게 잡힙니다. 그리고 만들기 어려운 편도 아니죠. 환생은 그렇게 만들기 어려운 편은 아니라서 뭐 다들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치천사 루시퍼는 단점도 있습니다. 뿜이 이제 한 마리만 공격하기 때문에 슈퍼노엘 드래곤이 나오지 않으면은 어, 사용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어, 일, 이, 삼, 사 층에는 몬스터가 이제 두 마리씩 나와요. 킹드래곤과 이제 황제 드래곤이 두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사용을 해봐야 두 마리 다 잡을 수 없고, 초황제 메탈 드래곤은 방어력이 세서 저 방어력을 뚫을 수 없어서 사용 하나 마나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슈퍼노엘 드래곤만을 잡기 위한 방법이니까 뭐 다른 좋은 게 있으시다면은 그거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던전 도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 그냥, 그냥 이런 식으로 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면은 저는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쭈루룩 사용을 합니다. 어, 슈퍼노엘 드래곤이 나왔죠. 이거 사실 실수인데 이걸 사용했으면 안 되고 루시퍼를 사용했어야 되는데, 사실 뭐 그래도 뿜은 남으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잡아주고 보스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